안녕하세요 여러분, 천향입니다. 자, 나이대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의 나이를 정리해봤는데요. 28살, 97년생, 그 다음 85년생, 40세, 73년생 52, 그 다음에 61년생 64, 그 다음에 49년생 76세까지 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. 8, 9, 10월달 세 달이 이분들에게 있어서 어떤 특정적이었던 과거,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다가올 미래, 이런 부분을 좀 해봤는데요. 잘 들어보시고, 그다음에 이제 남은 하반기, 이 소띠분들에게 있어서는 좀 건강한 어떤 내 자신, 이런 부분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서 그동안의 과거가 좀 결핍된 그런 일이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97년 먼저 시작을 할 텐데요. 자, 28살. 뭔가 나를 내려놓는 어떤 상처와 배신으로 내가 좀 여러 가지 삶에 있어서 내가 고립되는 내 자신을 만들었었던 그런 과거의 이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근데 음력 8월에 어떤 누군가의 인연으로, 귀인으로 인해서 내가 어지러웠었던 그런 환경정리가 된다라고 해요. 되게 어수선했던 거기에 있어서 무언가의 내 선택도 있었겠지만 그런 부분이 어떤 인연으로 하여금 어떤 환경정리가 된다라고 합니다. 자, 둘 중에 하나를 어떤 정리를 해야 될 필요가 있고 어떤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 시도를 하게 될 때, 자, 이분들한테 있어서는 결국 내 자신이 좀 약간 여태까지 살면서 뭔가 좀 심히 기억에 남을 만한 그런 아픔의 흔적이 있지 않았을까. 자, 그로 인해서 내 자신을 고립시켰고 자신감도 없고 의지도 없고 뭔가 나약해졌던 그런 내 자신을 고립시켰다라고 해 과거의 어떤 그런 흔적이 보여요. 그러니 이제 앞으로 어떤 누군가로 하여금 그런 변화가 시도가 되는 그런 일이 주어졌을 땐 과감히 이 부분을 잡고, 그리고 29세가 되는 내년에는 좀 새로운 출발로 본인을 좀 믿고 나아가는 그런 일들이 좀 있길 바랍니다. 자, 그 다음 40세, 그 다음에 85년생 분들입니다. 고민이 됐던 선택을 했어야만 했는데 아직 뭔가 해결이 아직도 안 된. 근데 그 고민을 해서 선택을 해야만 했던 게 무언가의 어떤 뭐 때문에, 어떠한 누구 때문에, 아니면 어떤 가족 때문에, 자식 때문에, 아니면 무엇 때문에 그거를 아직까지 선택을 못해서 해결이 안 됐다라고 나와요. 근데 이제 어떤 계기로 인해서 내 삶에 희망이 보이는 어떤 귀인, 인연, 이성 포함을 해서 그런 사람이 온다라고 합니다. 여기에 있어서는 마찬가지로 자신감이 부족하고 뭔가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나한테 있었던 의지가 그런 것들이 자꾸 박탈이 되면서 여러 가지 좀 삶의 어떤 불균형이 이루어졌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.
자, 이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귀인이든 이성이든 인연이든 그런 부분으로 하여금 나를 잡아줄 수 있는 손이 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의 주의해야 할 점은 공과 사를 구별하라 라고 되어 있는데, 자, 이 어떤 선택을 하게 됐을 땐 내가 좀 지금에 있는 환경과는 좀 동떨어진, 좀 멀리 갈 수 있는 타지로 가게 되는 그런 일이 발생을 할 수 있으니 그 부분에 있어서는 본인이 선택을 한 부분에 있어서 좀 이제 정확히 여기에 좀 누군가를 믿고 의지를 하든 그 부분에 있어서는 좀 결심을 한 그 부분에 다짐을 흔들리지 않고 흔들리지 말고 초심을 가지고 다시 한번 2024년에 남아있는 그런 하반기와 2025년을 준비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 73년생 52세 분들인데요. 과거의 아픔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를 잃었던 흔적이 보여요. 근데 우연히 어떤 자리를 가게 된다고 해요. 어떤 그룹 내의 모임, 아니면 어떤 내가 뭐 결성되어 있는 뭐 동호회, 뭐 아니면 친구들과의 어떤 그런 자리, 이제 거기서 일어나는 어떤 미래의 운이 보이는데요. 그 미래의 운은 어떠한 인간관계 형성으로 해서 내가 우연한 자리에 가게 됐을 때 거기에서 내 미래의 운이 같이 결합이 되고 어떤 사람으로 하여금 뭔가 펼쳐지게 되는 그런 운명의 시간이 있다라고 합니다. 자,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, 자, 어느 정도는 어떤 그게 사람이라면 그 사람을 살펴볼 필요는 있다라고 해요. 경계선은 갖되 여기에서의 철벽 방어를 굳이 치지 말고 순리대로 한번 가보되 좀 시간을 늦추고 좀 진행하는 그런 진행되는 과정을 살펴볼 필요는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61년생 64세 분입니다. 어떤 본의 아니게 어떤 마음의 상처, 그 다음에 건강을 잃기 전까지 가야만 했었던 그런 아픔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근데 본인이든 어떤 본인의 옆에 있는 사람이든 누구든 누군가의 고집으로 점점 더 발전은 없고 뭔가 하루하루를 연명하는 그 시간이 보여졌는데, 자, 2024년은 뭔가 나를 좀 중심으로 생각하고 좀 나를 좀 더 이 내가 가지고 있는 아픔을 좀 해소할 수 있는 본인 자신을 찾아라라고 되어 있는데요. 자, 2025년에 어떠한 단어는 어떤 준비와 그 다음에 터의 이동으로 인한 변화, 그리고 내가 어떤 나만의 어떤 계획을 가지고 시작되는 어떤 출발선이 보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 본인에게 있어서는 어떤 다른 사람한테 보여졌던 내 희생, 그리고 내 봉사, 헌신 이런 것들로 하여금 결국은 내가 결국 상처만 받고 아픔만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다면 이제 앞으로는 좀 본인을 위한 삶을 더 준비하고 본인이 어떤 길을 가든지 간에 본인을 좀 자신을 믿고 용기를 가지고 2024년에 대한 나머지 시간은 좀 내년을 위한 준비 단계로 그런 계획을 좀 만들면서 거듭나시길 바라는 바입니다. 자, 그 다음 76세 49년생입니다.
자, 어떠한 과거가 내가 어떤 집안의 풍파, 어떤 금전 풍파, 아니면 뭐 자식 풍파, 어떤 그런 것들로 해서 내가 그 사람들 때문에 피해를 봐서 낭떠러지에 떨어질 어떤, 그러니까 살얼음판을 겪었던 그런 과거의 이력이 보여진다라 그래요. 그런 힘든 삶을 이제 보냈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자분에 좀 해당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나이가 또 있는데 결국은 내 몸도 아프고 병들고 하는데 너무 외롭고 고독하다. 근데 그 외롭고 고독한 그 삶에 그래도 조금은 8, 9, 10월 달에 있는 11월 달까지 주어지는 그 4개월간에 그래도 나한테는 좀 미래에 대한 희망이 보여지는 그런 아주 좋은 그런 기운이 오는 것이 보인다라고 되어 있어요. 그게 사람이든 금전이든 무엇이든. 그래서 만약에 오복을 견주어서 봤을 때 그 오복의 하나만큼은 그래도 내가 다음 2025년을 살아가기 위한 그런 거듭나는 앞으로의 인생에 있어서 좀 너무 늦지막하지만 그래도 결국은 내 자신을 위해서 어떤 무언가를 선택했다면 그거에 있어서 어떤 희망이 보여지고 그 희망으로 하여금 좀 올바른 길을 갈 수 있고 좀 정신적인 그런 안정이 주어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 정신적 안정이 지금 포커스로 키워드가 딱 있는데 이 정신적 안정이 지금 되어 있는 단어가 있는 것처럼 이제 그 간에 좀 여러 가지 어떤 스트레스 그리고 어떤 갈등, 대립 이런 것들로 인해서 본인에게 있어서는 좀 힘든 시간이 주어졌었던 것 같다라고 제가 보는 바인데, 이제 앞으로 오게 되는 오복 중에 하나가 나한테는 그런 것들이 좀 장기전으로 발전돼서 그런 것들로 하여금 내 건강한 미래 그리고 정신적 안정감을 찾을 수 있는 그런 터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다라고 되어 있으니까요. 아무튼 자, 이 점을 잘 살피셔서 자, 건강한 하반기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소띠 영상 준비해봤고요. 다음 영상 때 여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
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